라임아, 생일 축하해. 라임아, 생일 축하한다고. 그게 뭐야? <laughs> 생일 축하한다고. <laughs> 아, 생일 축하한다니까 그거 부는 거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laughs> 사랑해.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라임이 축하합니다. 우, 생일 축하해, 라임아.
오케이. 카메라. 넌 뭐야? <laughs> 난 아빠고 넌 뭐야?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 먹네.
오, 따라한다.
딸꾸.
우와.
딸꾸.
아빠.
아빠 왜 자꾸 불러요?
아빠.
왜요?
아빠.
왜요?
아빠.
이거 봐, 라임이 거.
아빠.
아빠가 이렇게 열심히 준비 중이다.
아빠. 아빠.
왜?
아빠.
잘 잤나, 이라임?
오야 됐다. 오야 됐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공주. 이피 이거 이피. 기분 너무 좋아요 우리 라임이.
그래서 드레스는 빨리 찍고 있었어요. 치료 밑에서 당겨.
공주야? 공주다.
네.
웬일이야 공주님.
공주인데?
당기면.
공주 마마 내복 바지는 벗.
잡히던지.
아 그래?
어어.
로이야?
이 겁쟁이야.
오, 귀여워.
<laughs> 에휴 이뻐라 내 새끼.
저게 부인액이니?
뭐야, 공주야. 어?
딸이 이랬다 나무. 아 이쁘다. 야, 너 장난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눈 깜짝이야. 안 돼, 너 지금 이상한 짓 하려고. Oh my God.
팬지가 났네. <laughs>
라임아 저거 봐, 저거 봐.
우와, 이쁘다. 우리 라임이 너무 이쁘다. 우와, 라임이 신났어요. 귀여워. 오호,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야, 아빠가 더 잘.
근데 먹다 버린 거? 아, 그 주워 먹은 거야, 라임이가? 라임아!
<laughs> 너무.
라임아! 지금 과자만 봐.
준다.
준다. 준대. 에이.
내가 줄 것 같느냐? 뺏어, 뺏어.
자, 너 줄게.
새거지랑.
로이야, 라임아, 여기 봐. 다 떡떡만 본다. <laughs> 로이야, 라임아, 여기 봐.
아, 너무 예뻐.
라임아!
아빠, 엄마.
라임아, 이거 봐.
울어도 이뻐. 맘마. 야, 흔들흔들.
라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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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라임아, 라임아,
아니, 멍 때린다.
라임아.
자, 오늘의 주인공 라임이.
자, 라임이 잡아라!
라임아.
라임이 잡아라!
뚜루루루뚜.
라임이는 뭘 잡을까요?
잠깐.
두두두두두두두두.
돈이 없잖아요.
여보, 5만 원 빨리 그거.
아하.
아빠 이것도 다 찍어요. 이 아빠 안 되겠네. 아하. 라임아.
어디다 놔야 돼? 여기다.
아빠 이거 보세요. 여기 영상 찍어주세요.
와.
우리 라임이 뭐 잡을까?
우리 라임이가 뭘 잡을까? 뚜루루루루 딴딴딴딴.
라임아, 이거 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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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직 고민 중이네요.
하나만 잡으세요.
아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하나만. 뭐 잡을까? 우리 라임이가 찍어봐.
우와. 라임이도 손 잡았다.
어떡해, 우리 라임이 손 잡았어.
손 잡았대요. 손 잡았대요.
엄마가 바라던 거야. 로이야, 이거.
이것도 같이 이렇게 오는 거야?
다 같이. 대여했어.
괜찮지?
응.
17,000원.
뭐야, 라임이 어디가? 라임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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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임아, 한복 벗었네?
아니, 이따
아니야, 시간이 오면은.
라임아, 고생했어.
왜 이따 아, 캡 저거 막는 거?
알록달록. 맛쟁이 토마토, 토마토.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랄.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라임아, 이거 봐봐. 여기 초, 불.
자, 라임이 생일 축하해요.
후, 후, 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라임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후 해보자.
후.
후 해보자.
후.
후. 그냥 엄마가 끌게.
우리가 하나, 둘, 셋.
됐다, 됐다. 아유, 힘들겠네. 이러니까. 힘들어, 아주.
드레인을 여기로 쳐야 돼.
잘했어. 너무 잘했어. 잘했어.